네, 검찰이 어제 서울시 공무원 간첩 증거 조작 사건 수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네, 남재준 국정원장이 이에 대해서 입장을 발표할 걸로 보입니다. 현장 연결합니다.
국가의 안위를 책임지는 정보기관으로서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각고의 노력을 다해 왔으나 일부 직원들이 증거 위조로 기소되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에 대해 원장으로서 참담한 마음으로 책임을 통감하고 <clears throat> 있습니다. 국정원은 이번 일을 계기로 그동안의 수사 관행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과거의 잘못된 관행을 완전히 뿌리뽑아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뼈를 깎는 개혁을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 시대 상황과 정부 환경의 변화에 부응하지 못한 낡은 수사 관행과 절차의 혁신을 위해 TF를 구성해서 강도 높은 쇄신책을 마련하겠습니다. 과학화된 수사기법을 발전시키고 강력한 구조조정을 통해 국정원 본연의 업무인 대공수사 능력을 한층 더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어떠한 경우에도 적법한 절차에 의한 엄격한 자기통제 시스템을 구축하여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가안보는 국민들의 안위와 직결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것입니다. 지금은 한반도를 둘러싼 환경이 매우 엄중합니다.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NLL 포격 도발, 4차 핵실험 위협과 다량의 무인기에 의한 우리 방공망이 뚫린 엄중한 시기에 국가안보의 중추기관인 국정원이 이렇게 흔들리게 되어 참으로 비통한 심정을 금할 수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질타와 비판을 겸허하게 받아들여 앞으로 국민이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는 최고의 정부기관으로 거듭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 위중한 시기에 국정원이 환골탈태해서 새로운 기틀을 마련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께서 기회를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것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드리며 앞으로 다시는 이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국정원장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좀 죄송합니다.
네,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과 관련해 법원에 제출한 증거를 조작한 사실이 드러났는데요. 남재준 원장은 이에 대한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어제 수사 결과 발표 후에 서천호 국정원 2차장이 책임을 지고 사표를 냈고 박근혜 대통령은 이를 즉각 수리했습니다.
네, 또 국민 여러분들께 머리를 숙여서 사과드린다, 또 책임을 통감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앞으로 국정원에서는 재발 방지를 위해서 여러 가지 제도 개선이나 또 시스템 정비, 또 인적 쇄신 작업을 진행하겠다라는 내용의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국정원의 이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간첩 증거 조작 사건과 관련해 방금 전 남재준 국정원장의 입장 발표를 보셨습니다.
네, 관련해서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성혜미 기자.
네, 남재준 국정원장이 대대적인 국정원 개혁과 고강도 쇄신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남재준 원장은 방금 전 국정원에서 간첩증거 조작 사건과 관련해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하고 국정원 개혁을 약속했습니다. 남 원장은 먼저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 송구스럽다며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남 원장은 국가정보기관의 수장인 국정원장으로서 참담하고 책임을 통감한다며 수사 관행 혁신을 위한 TF를 구성해 고강도 쇄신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남 원장은 엄격한 자기 통제 시스템을 구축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겠다며 국민을 위한 최고의 정보기관으로 환골 탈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어제 검찰이 발표한 수사 결과에 따르면 국정원 대공수사팀장과 직원들이 이른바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과 관련해 법원에 제출한 증거를 조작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어제 수사 결과 발표 후 서천호 국정원 2차장이 책임을 지고 사표를 냈으며 박근혜 대통령은 즉각 수리했습니다. 서 2차장은 언론사에 배포한 보도자료를 통해 대공수사팀에서 국가 안보를 위해 간첩 수사에 최선을 다했으나 항소심 과정에서 증거 제출과 관련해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던 것을 송구스럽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남재준 원장이 증거 조작 사건과 같은 유사 사태 방지를 위한 제도 개선과 시스템 정비를 하겠다고 밝힘에 따라 조직 개편과 함께 대대적인 인적 쇄신 작업이 진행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뉴스와이 성혜미입니다.